그래프니까 잘 꺾어놓고 보시면 되겠네요. 경계가 어디야? X가 4가 경계지? 어? 그럼 X4 갖다 놓고 잘 그려볼게. 자, 지금 fx가 x가 4보다 크면 저거 양수로 풀리니까 5 플러스 k가 기울기, 그 다음에 상수가 4 마이너스 4k. X가 4보다 작으면 음수로 풀리니까 5 마이너스 k가 기울기. 그럼 4 플러스 4k, 여기 절편. 여기까지. 그리고 k는 1보다 크다. 여기까지 되죠? 자, 그럼 이제 y는 mx하고 fx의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를 gm이라고 하자. 자, 이때 gm은 알파 베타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한번 봐봐. 자, 경계는 4야. 이 정도 봐봐. 4면은 몇 콤마 몇 지나? 4k는 사라지니까 4,24 지나네? 그치? 기울기는 5 플러스 k니까 양수니까 뭐 대충 요 정도 거. 그죠? 그 다음 4보다 작을 때는 요직선인데 사실 얘가 양수냐 음수냐를 니네 보고 판단을 잘 해봐야, 이거 판단 가에서 가르쳐주고 있네. G0이 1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야? M이 0이면은 이게 지금 무슨 축이? X축이지. 그럼 그래프가 X축과 교점이 한 군데 생긴다는 거잖아. 그럼 기울기가 무슨 수란 얘기야? 기울기 양수란 얘기지. 뭐 적당하게 이 정도 되겠죠? 어? 그래서 요 5-k가 기울기가 양수가 돼야 되니까 여기서 이제 k의 레인지를 이렇게 준 거잖아. K는 1보다는 큰데 뭐보다는 작아? 5보다는 작아. 근데 이게 만약에 기울기가 음수가 되면 x축하고 안 만나니까 가의 모순인 거 아니야, 그치? 응? 자, 그러면 자, 일단 k의 범위까지 하나 찾아 놓으셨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 기울기가 변함에 따라서 지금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알파에서 지금 달라져. 지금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여기서 출발하는 직선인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어디 지날 때가 경계겠어? 어? 이게 지금 불연속점이 두 군데 나오는 거는 보이잖아. 알파하고 베타인데 여기서 지금 경계가 두 군데인 거 아니야? 첫 번째는 요거 지날 때, 요게 이제 첫 번째 경계인 거고. 그치? 두 번째는 요 직선하고 평행할 때나 요 직선하고 평행할 때 둘 중에 하나인 거 아니야. 그치? 어? 근데 봐봐. 이게 알파부터 보시면 요 직선과 요 직선이 만약에 평행한 상황을 이렇게 만들어 볼게. 이때는 지금 교점이 없잖아. 근데 얘보다 기울기가 작으면 하나가 생기지. 그러면 저 나조건의 모순이지. 이해돼? 지금 함수값이 좌극한값보다 더 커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때는 함수값은 0인데 좌극한값은 1이니까 나의 모순이잖아. 그치? 그럼 두 번째 경계 봐봐. 두 번째 경계 이제 요거 지날 때잖아. 그럼 요때는 교점이 한 개. 얘보다 살짝 기울기가 작으면 없고, 얘보다 살짝 크면 교점이 두 개. 그치? 그럼 얘가 이제 나조건을 만족하는 상황이죠. 어? 그럼 알파는 요 원점하고 4,24의 기울기니까 일단 알파는 6으로 확정. 그치? 응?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요게 베타인데 일단 베타도 G 베타가 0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요 얘랑 얘랑 평행한 상황은 아니겠죠? 얘랑 얘랑 평행하면 G 베타가 0이잖아. 교점이 없으니까. 그럼 베타는 누구랑 평행할 때야? 저 위에 있는 요 새끼랑 평행할 때지? 요 새끼랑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평행할 때, 이때가 이제 다의 상황일 거야. 그치? 그래서 이때 G베타는 교점 여기서 한 개 생기니까 요건 1이고, 요거보다 기울기가 살짝 작으면 얘랑도 만나니까 교점이 두 개죠. 어? 요거 2고, 얘보다 이제 살짝 크면은 요거랑 밖에 안 만나니까 우극한은 1일 거고, 그치? 되죠? 어? 자, 그러면 결국에는 이때 베타는 요 직선하고 기울기니까 5 플러스 K겠네요. 그쵸? 여기까지, 그치? 응? 자, 근데 K 구하라고 지금 함수값 하나 준 거야. F 베타에서 알파를 빼면, 베타에서 알파를 빼면 뭐야? K-1이야? 자, 근데 이 K-1이 20이래. 20이면 어디다 넣어야 돼? 여기가 24니까. 요 직선에 넣어야 되죠? 그치? 어? 자, 그러면 요 밑에 직선에다 K-1 꽂아주면 5-K에 자, K-1 꽂아주고 여기다가 4 더하기 4K 여기까지, 그치? 그럼 여기서 K에 관한 2차 방정식이니까 K값 두 개 나오는데 우리 아까 구해놓은 요 범위 만족하는 거 하나 골라주면 되겠다, 그치? 어?
넘겨. K제곱. 요 1차항이 5에서 6이고요. 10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0K. 자, 상수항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플러스 1 넘어가니까 21인데 요 K가 3 또는 7 나오네요. K 뭐 선택하시오야? K3 선택하시오죠. 아까 우리 초장에 K 범위 1부터 5까지 구해놨잖아. 그치? 자, 그럼 이제 K가 3이니까 F0은 요거 읽어주면 되고요. 그쵸? 요게 F0인데 K에다 3 꽂아주면은 답은 16으로 되죠? 요것도 무원고 문제도 지금 요 가나다에 주어진 요 상황 해석을 누가 빠르게 따다닥 해가지고 경계 두 개 찾느냐야? 알파가 어디고 베타가 어딘지. 얘들아, 이거 연습해야 찾아. 안 그러면 시험 때 못 찾아. 어?